자, 7번 문제 보겠습니다. 두 집합 A, B에 대해서 자, 집합이 자, A 플러스 B가 원소입니다. 얘가 원소입니다. 얘가 원소. A랑 B랑 더한 값. 자, 근데 A랑 B는 자, A는 A의 원소, B는 B의 원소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원소랑 여기 있는 원소를 더해 보라는 거죠. 자, 그러면 1이랑 마이너스 1을 더했을 때 0이 되고 1이랑 0을 더했을 때 1이 되죠. 1이랑 1을 더했을 때 2가 되고요. 자, 2랑 마이너스 2랑 더하면 1이 되고 2랑 0이랑 더하면 2, 2랑 1이랑 더하면 3 이런 식으로 쭉 나오죠. 3이랑 마이너스 2랑 더하면 2, 3이랑 0이랑 더하면 3, 3이랑 1이랑 더하면 4 이렇게 나오네요. 따라서 0 가능, 1 가능, 2 가능, 3 가능, 4 가능이네요. 따라서 1, 2, 3, 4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